이게 이렇게 멀 때는 크게 말해주는 게 좋아.
음.
아유! 박수
하나, 둘, 셋.
나왔다. 이것도. 요즘 반도스텐이 풍년이야?
이제 신제품 몇 가지 하면서 재밌는 거는 생각보다 할 게 많다 라는 거. 그 다음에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사발면 그릇 하면서 느낀 건데, 이제 내가 제조업을 하니까 만들고 싶은 거 있으면 그냥 만들면 돼.
이것도 원래 예전에 막 생각을 하다가 만들려고 막 시제품도 나오고 뭐 이랬었다가 이제 공장이 계속 바쁘니까 못하고 못했지.
그러고 보니까 1년 됐겠다, 이거.
그래.
시작한 지.
거의 대부분 사발면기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거의 1년 된 거야. 그 이제 나온 거야. 이름은 반도 캐니스터.
캐니스터. 캐니스터라는 제품을 검색을 해보니까 보관용기 뭐 이런 뜻이더라고. 그래서 어저께 샘플 가지고 거래처에 몇 군데 돌아다니고 밖에서 돌아다니니까 용도가 뭔데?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아, 이거 어차피 저희가 음식물 용기를 만드는 사람들이니까 음식물 담는 그릇이에요, 용기예요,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 그러면 뭐 이것저것 설명을 해야 되더라고. 그쪽에서 얘기한 게 뭐냐면, 이렇게 위아래 다 스텐이면 깔끔하고 세척하기 좋은데 안에 내용물 뭔지 모르잖아.
그렇지.
그 얘기를 듣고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일정 타당한 이야기 같길래 사무실 와서 회의를 하다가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찾아보니까 이 키친 마카라는 게 있어요, 요새는.
어,
하다못해 다이소에도 있다는 거야.
아,
그걸 사다가 같이 사은품으로 처음엔 신제품 출시할 때 뭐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실용성도 있고 활용도도 높아질 거고, 그래서 이렇게 같이 준비하려고 하는 거지.
아, 아, 음. 아, 그러니까 일단은 너가 너무 사은품 먼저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얘기 나온 김에 지금은 이제 오픈 기념으로 해서 사은품으로 이 마카, 키친 마카라는 게 아예 따로 나오네.
나오더라고.
이걸 드린다는 거잖아. 그러면은 이걸로 네가 지금 말한 것처럼 내용물이 뭐가 들어있는지 모를 때 내용물 담고 위에다가 써놔라. 그러면은 나중에 쓰기도 편하고 이거 지워지는 거지.
주방세제로 하면 다 지워지고.
아, 주방세제. 내가 알기로는 아세톤도 될 거야. 어쨌든 뭐 지워서 또 쓰면 되니까.
그럴 수도 있고.
차라리 그런 불편함이 조금 있지만 그걸로 인해서 이 올스텐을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생기는 거니까.
그거 훨씬 뭐 어떻게 보면 소독도 가능하고.
캐니스터란 뜻이 있어? 아니면 그냥 이름을 지은 거야, 네가?
사전적인 의미가 있지.
뭔데?
까먹었어.
나오겠지.
그래, 캐니스터 하면 딱 나와.
<laughs> 그래. 오늘은 좀 이쁘게 DP를 해봤잖아. 이게 네 종류네.
원래는 얘보다 더 작은 거, 더 큰 거 막 이렇게 만들려고 했는데 <clears throat> 어차피 얘 하는 것도 1년 걸렸는데 그거까지 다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우선 1차적으로는 이렇게 사이즈 4가지를 출시를 하고, 뭐 더 작은 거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더 작은 거 만들면 되고, 더 큰 거 필요한 것 같으면 더 큰 거 만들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1차적으로는 네 가지 사이즈. 이게 이름이 그럼 뭐 호수로 나가? 1, 2, 3, 4 뭐 이렇게 나가? 아니면
그렇게 해놓으면 얘보다 더 작은 거는 0이 되고 더 작은 거는 마이너스 1이 되잖아. 그러지 않고 그냥 용량 표기로 해서 300, 450, 600, 850.
아, 그러면 이게 이 캐니스터 300, 캐니스터 450 이렇게 불리는 거네.
어쨌든 얘도 맨 처음에 더 높은 걸 한다든가 더 큰 걸 한다든가 뭐 생각해 보다가 1인 가구 많아지는데, 게다가 요새 음식물 많이 해서 다 먹는 사람들 별로 없을 것 같아서 큰 거보다는 좀 작은 거 위주로 만들려고 했던 게 요거 방향이기도 하고.
그래서 요 사이즈로 적당하다 싶어서 이렇게 나온 거고, 이게 호수는 아니고 이름은 캐니스터 300, 캐니스터 450, 캐니스터 600이야?
600, 850.
이런 식으로 캐니스터 뒤에 이 용량으로 밀리리터로 되어 있는 거지. 그렇게 해서 이름을 붙이는 거. 이게 모양은 뭐 몇 번 보여드리긴 했었어. 보다시피 그냥 뚜껑 그리고 하부. 근데 뚜껑에는 이렇게 턱이 있어가지고 밑으로 안 움직이게.
움직이지 않고 같은 제품이라면 딱 포개돼서 움직이지 않게 요 정도.
그러니까 뭐 두 개 같이 들 때도 막 미끄러질 생각 없이 편안하게 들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
요 정도.
활용도가 되게 많더라고 이게. 나는 이제 우리는 이제 샘플링을 해보니까 샘플링 한 거 갖다가 뭐 이것저것 해보기도 하고 그러니까. 근데 생각보다 이걸 반찬통으로 쓰기에도 너무 좋고, 그냥 진짜 간단하게 보관용기로 쓰기도 좋고, 사실 여기다 밥 먹기도 좋아. 그러니까 스텐의 장점은 이런 것 같아. 이 주방에서 쓸 수 있는 그러니까 음식류 같은 것들을 뭐든 담아서 써도 돼. 사실 여기다가 뭐 물 끓인다고 해서 문제될 것도 아니고, 따지고 보면 다양하지만 어쨌든 목적은 보관 용기로 나온 거고.
보관 용기 요 두 용도로 쓰려고 한다.
그리고 요거 하나마다 이거 하나씩 다 드리는 거야?
처음에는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지.
그러면 이 세트 하나, 4개를 사시면은 4개를 다, 4개를 드리는 거네?
4개 되면 되는 거고.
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주는 거고. 가격은 정해졌어?
가격은 정해졌어.
얼마야?
도매 가격밖에 안 나와 지금.
도대체 돈 안 개. 오케이. 가격은 내일 아침에 나한테 말을 해주면 내 이제 상세 페이지 만들고 또 영상 올리면서 요번에 그 세미 타공 했던 것처럼 그렇게 해서 또 올리는 걸로 하고, 또 뭐 설명할 게 있나? 우리가 이거 몇 번 설명을 했어. 아마 우리 영상 찾아보면은 캐니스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나오긴 할 거야. 또 설명할 게 있나? 뭐 두께감이라든지.
두 개? 아, 내가 이거 샘플 가지고 몇 군데 다녀봤잖아. 들어보더니 너무 무겁지 않니? 가벼우면 이 뚜껑이 어쨌든 밀폐는 아니지만 가벼우면 여기로 만약에 뭐 냄새가 새 나갈 수도 있고
아,
그런 문제도 생길 수도 있다. 오히려 스텐은 원래 무거운 게 더 좋다고 평가를 하는 거니까 이 정도 두께면은 그렇게 무겁지 않나 가볍지 않은 정도.
무게감이 있는 정도. 그러네. 거기에다 네가 지금 말한 대로라면은 이게 진짜 뚜껑이 가벼우면은 이게 들락날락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딱 겹쳐지는 느낌이 나니까 냄새나 뭐 이런 것들에서 약간 밀착은 아니지만 어쨌든 밀착 느낌이 살짝 난다.
그러니까 밀폐하는 용도는 아니지만 밀폐 기능은 어느 정도 하긴 하네.
그래서 오히려 더 신선도도 유지할 수 있겠고. 오케이.
그러니까 음식을 하다가 일부 좀 남는 거 여기다 바로바로 넣어서 보관할 수 있는 정도.
아, 그렇지. 반찬은 먹다가 남았어. 이런 지퍼락? 뭐 이런 거 있잖아. 그 유리 그런 거에도 넣어도 되지만,
요리하다 말고 그걸 열어서 막 할 수는 없으니까 일정 부분 여기다 넣어 소분해 놓고 다음에 쓰기도 편할 정도.
어, 어, 음. 그치. 세척도 되게 용이하고. 또 딴 거 설명한 거 있어?
벌써? 하나, 둘, 셋.